자, 예제 6번 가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세 개로 돼 있지. 는 부등호 돼 있고 부등호 돼 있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쪽 부분을 1번이라고 하고 요 뒤에 부분을 2번이라고 하고 연립을 풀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거 볼까요? 3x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x, 이 마이너스가 두 개 다 걸리지. 예, 요 첫 번째 1번 풉니다. 4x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 그럼 넘어가면 얘는 여기는 얼마였니? 2x잖아. 2x 마이너스 4x가 되고 얘 넘어가면 1 플러스 5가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x가 되고 얘는 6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요 부분을 풀면 되겠지. 4x 플러스 1이고 얘는 2, 3은 6 마이너스 4x 플러스 3 뒤에 플러스 3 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넘어오면은 8x가 되고요. 자, 여기 넘어가면 9고 예, 8이 됩니다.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두 번째니까 얘를 가지고 수직선을 그리면 되겠지. 마이너스 3보다는 어떻게 해요? 크거나 같은데 1보다는 작거나 같으니까 공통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구하는 부분은 여기를 a라고 놓고 얘를 b라고 놨을 때 a 더하기 b는 얼마냐 이렇게 했으니까 마이너스 3 더하기 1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2가 답이겠지. 요구하는 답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구하는 답을 구하면 마이너스 2가 답입니다.